첫 번째는 그 선관위원들이 똑같이 회의를 하고 똑같이 어떤 부분을 결정하면 됐는데, 선관위원 한 분이 선관위원 네 분하고 어떤 소통이 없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했고요. 또 하나는 정확하게 공문으로 왔다 갔다 했으면 이런 일이 없고 그 이전에 해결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제가 삼월 이십사일부터 사월 이일까지 선관위원장한테 받은 공문이 하나도 없습니다. 전화 받은 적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떤 제스처를 취할 수도 없었어요. 그리고 김호빈 씨가 내한테 뭐를 요구하는 거는 저희들이 현재 시스템으로 할 수가 없죠. 선관위를 통해서 저한테 어떤 의의 제기를 하고 저는 선관위를 통해서 답변을 할 책임이 있지, 본인이 직접 저한테 모든 것을 묻고 내가 답하고 이런 시스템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고요. 또 하나 우리가 분명히 밝혀야 될 것은 앞으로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없어야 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마는 어, 제이의 나기봉이가 되지 않도록 저는 재임 기간 중 분명히 선거관리 규정과 정관을 보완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재발 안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